자, 두 번째 경기는 리버풀과 스토크시티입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이것도 2대0 내지 2대1로 리버풀 승.
저도 그렇게 봅니다. 네. 한 두 골 차 정도의 리버풀 승으로 봅니다. 왜 그러냐면 리버풀이 지난 경기 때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선수들이.
네.
26일 이제 박싱데이 무조건 경기하는데 옛날에는 월요일 날 박싱데이라도 주말 토요일 날 경기를 치러버렸어요. 그리고 하루 쉬고 박싱데이 경기를 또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하도 이제 빡빡하다 그러니까 주말 빼버렸어요. 그래서 쉬는 날들이 저는 이번에 복싱데이 뭐 빡빡한 일정이라 그러는데 사실 예전에 비하면 그렇게 빡빡한 일정 아니에요.
이번엔 별로 그렇지 않죠.
평상시에서 약간 정도 더 연말 연시 일정이 있기 때문에 빡빡한 정도? 뭐 이번 그래서 쉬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리버풀 같은 경우는 또 하루 더 있다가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쉴 시간이 충분하고요. 기본적으로 기동력 있는 본연의 클롭 헤비메탈 축구가 다시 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충분히 두 골 정도의 무세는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리버풀 승의 두 가지 이유는 스토크는 그 사우스햄튼이나 저희가 오늘 본머스 뭐 이런 팀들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그 팀들에 비해서도 사실은 아주 원활한 그런 볼 소유권 유지가 잘 나오지 않는데 그런 스타일이라면은 리버풀이 지속적으로 좀 몰아치는 흐름을 갈 가능성이 높고 이럴 때 이제 뭐 요즘의 리버풀이라면 한두 골 정도를 충분히 뽑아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스토크시티의 실점 패턴이요. 주 패턴이 딱 두 개예요. 하나는 옛날에 남자의 팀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즘에 마크 휴즈 감독이 여성 호르몬을 계속 넣어서 숏패스 위주 게임이 많은데 조엘런 같은 선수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하면서 보얀, 뭐 가끔 샤키리 나올 때 둘이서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뭐 만들려고 하도 그래요. 거기서 미스 나와서 역습당해서 실점하는 거하고요. 요즘에는 실점을 세트피스 실점이 제일 많은 팀이 스토크시티예요. 크로스 실점, 세트피스 실점. 그만큼 높이가 낮아졌어요. 센터백들은 큰데 나머지들이 좀 그냥 그래요. 뭐 임불라나 뭐 이런 선수들이 있긴 합니다만 이 수비가 되게 약해졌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빌드업 시에 실책이 워낙 많아졌어요. 숏패스로 나가려고 그래요. 옛날에 그냥 때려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역습당하면 제가 보면 그거는 리버풀에게 쥐약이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스토크시티가 이길 만한 요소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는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결정적으로 신아영 아나운서 좋아할 이야기를 하면 리버풀이 그 에버튼전을 각고의 노력 끝에 결국 막판에 이겼잖아요. 그거는 리버풀이 우승 길목으로 가는 굉장히 저는 중요한 고비를 넘었고, 예, 그것이 이제는 리버풀에게 또 상당한 지금 자신감을 충만시켜줄 수 있는 요 타이밍에 스토크가 딱 걸렸는데, 예, 스토크는 제가 봤을 땐 좀 잘못 걸렸을 가능성이 높다.
아주 중요한 상황이에요. 정신력으로 이겼어요.
예.
우승해야죠. 네.
<laughs>
<laughs> 뭐 저도 이 경기 예측해야 되나요? 뭐 궁금하시나요?
아, 스코어로 해보세요.
네. 아, 스코어요?
저는 2대0 내지 2대1이라고 그랬어요.
저도 2대 1. 저도 1대 1.
2대1.
저는 3대 1 정도?
2대 1이 가장 무난한 스코어인 것 같아요.
좀 더 쓰시죠? <laughs>
아, 저도 마음 같아서는 뭐 한 5대 0 하고 싶은데 <laughs> 그건 좀 안 나올 것 같고요. 2대 1이 좀 현실적인 스코어인 것 같습니다.
전 3대 1.
아, 알겠습니다. 자, 세 명 다 리버풀 승 예측을 했고요.